매일 묵상 26년 1월 10 토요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고린도후서 7장 8절에서 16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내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은 위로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묵상 길잡이. 세상에 속한 근심을 버리고 회개하게 하며 믿음을 성장하게 하는 거룩한 근심을 하게 합니다. 고린도후서 7장 15절에 두려움과 떨므로는 신약성경에서 바울 서신에만 등장합니다. 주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인간의 반응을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그저 자기 뜻과 바람대로만 살아가려고 하는 욕심이 클 때 사람은 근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근심과 다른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첫째, 회개에 이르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 질책했으나 그로 인해 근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근심은 잠깐으로 끝났습니다. 바울의 질책으로 성도들이 근심하여 회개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는 사람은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정결하고 거룩하게 살아갑니다. 둘째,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세상에 속한 근심은 사람의 영혼을 파멸시키며 심지어 생명을 앗아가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 진지하고 열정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 교훈에 순종하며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셋째, 깨끗함에 이르게 합니다. 단지 죄책감을 품는 것만으로는 죄로 오염된 우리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했고 그 결과 깨끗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죄책감이 들 때 하나님 앞으로 즉시 나와야 합니다. 모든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며 회개할 때 깨끗함을 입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며 그들이 회복되길 바랬기에 근심했습니다. 그 근심으로 인한 권면에 성도들이 바르게 반응하여 고린도 교회가 바로 세워져 가게 되었습니다. 거룩한 근심으로 권면하고 회개하여 자신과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살아있는 신앙의 증거. 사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때가 오히려 편하지 않았던가 라고 생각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우리의 옛사람이 지독히도 타락해 부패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친구를 미워하며 그 순간을 평안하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 편안을 의도적으로 바라는 것일까? 아닐 것입니다.
목표와 실제 사이에서 괴로워하는 그 긴장의 마음, 그것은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의 표시 중 하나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목표 지향성이 바로 서 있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신앙이 성숙해지는 만큼 본연의 나, 목표를 다 이룬 나, 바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강해질 것입니다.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위한 충고에 마음문을 열고 자신을 돌아봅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사람을 죽이는 근심이 아니라 살리는 근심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